사장님 키우신 고양이에요?
아, 네, 여기 그 쥐, 쥐를 잡으려고 시골에서 막 키우는 애들.
애들이 쥐 잘 잡아요?
엄청 잘 잡아요. 새도 잡아주고요.
새도 잡아요?
네. 저희 과수원에 새들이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네.
쟤네들이 다 잡아먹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애플팜페입니다.
어, 사장님 급하게 어디 가세요?
네. 아, 지금 사과, 사과를 따서 드려야 돼가지고.
아, 사과 이렇게 따서 포장해서 드리는 거예요?
아, 네. 주문하시는 분들은 바로 즉석에서 따서 드리고 있어요.
오.
손님분들 중에는 그 사과가 뭐가 좋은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요청하시면 직접 따드리고 있어요.
사장님께서 맛있는 것만 골라 주신 거예요?
그렇죠. <laughs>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연천에 애플팜페 사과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송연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사장님 지금 따시는 건 뭐예요?
이거는 알프스 오토메라는 종이에요. 크기가 되게 작고 당도가 높아요.
네. 어.
디저트나 주스의 데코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 데콘데 먹어도 되는 거죠?
어, 그럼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laughs> 네.
저 이거 깨끗하거든요.
어, 맛있네요.
맛있죠?
음.
근데 얘는 딱 디저트용으로 좋아요. 저희 과수원에 미니 사과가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네.
얘는 좀 크기가 더 작은 알프스 오토메라는 종이고, 하나는 루비에스라고 한국에서 개발한 품종이 있어요. 근데 걔는 크기가 좀 커서 그 식사할 때 같이 드시라고 나가고 있어요. 얘는 좀 단맛이 강하고 걔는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에요.
사장님 근데 너무 떨어뜨리신 거 아니에요? <laughs>
되게 긴장해가지고. 이쪽이 쫙 다 루비에스였거든요. 그래서 손님들한테 오천 원에 열 알 예쁜 걸로 따가시라고 체험하고 있어요.
뒤에가 사장님 사과 농장인 거죠? 뒤에 저기 평수가 어떻게 돼요?
저기는 천 평, 네, 천 평이에요.
천 평이요? 어떻게 하시다가 사과 농장이랑 이 카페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부모님이랑 다 같이 귀농을 했는데 아무래도 소규모로 농사만 져가지고는 돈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도 세 식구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더 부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카페를 차리게 됐죠.
텃세나 이런 건 없으셨어요?
사실 아예 없었다고 하면은 <laughs> 거짓말이고요. 근데 지금 다 친해지셔가지고 너무 잘해주세요. 저 아직 시집을 안 갔거든요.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
네, 저 시집 가야 되니까 잘 좀 찍어주세요.
<laughs>
시골에서 막 사과만 키우다 보니까 수입이 많이 없어가지고 사람 만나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도 연애하셔야 되잖아요.
<laughs> 그 연애를 못하고 있어요. <laughs> 네.
사장님, 사과로는 어떤 어떤 제품을 만들고 계세요?
네. 사과만 말린 사과칩 보시면 사과 말린 게 이제 보통 집에서 말리시거나 이러면 그 갈변이 심하게 나가지고 색이 안 이쁘거든요.
네. 네.
저희 집은 색이 되게 하얗고 이쁘고 한번 드셔보실래요?
자꾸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것도 첨가를 안 했는데 당도가 되게 높죠.
되게 달달하네요.
네. 근데 저희 리뷰 이벤트를 하면 사과칩을 하나 드리고 있어요.
아, 이 사과칩을 드려요?
네, 아예 이거 한 본품을 하나를.
오, 리뷰 이벤트가 되게 세네요.
네.
만족도가 높겠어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사과를 키우다 보니까 가능하지 다른 데서는 이 정도 이벤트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여기 주문하실 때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미니 사과잼이나 사과칩 드리고 있다고 홍보하고 있어요.
네. 아,
이거 보시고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세요.
어, 리뷰가 많이 쌓이면 확실히 매출에 도움이 되죠.
네. 엄청 되죠. 일단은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가게에 대한 증명이니까 소비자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주신 리뷰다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음,
이렇게 사과도 졸여서 나가고.
그건 뭐예요?
이게 그 맹보 사과라는 거거든요. 안에 새우가 들어간 게 아니라 사과가 들어가요. 이게, 이게 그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거든요. 근데 백종원 선생님이 이제 사과 농가를 위해서 만들어주는 레시피가 있었어요.
아,
근데 거기 이제 티비 프로그램에 전화를 해보니까 레시피 이용하셔도 된다고 해가지고.
네. 아, 맛있어요?
네, 이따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일일이 그렇게 하나하나씩 다 닦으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그 농약 같은 거를 좀 많이 안 치다 보니까 표면이 더러운 게 있거든요. 근데 사실 닦아내면은 멀쩡하고 깨끗한 사과인데 지저분하면 이제 손님들이 보시기에도 안 좋으니까 하나씩 닦고 있어요.
음, 사과도 종류가 많은가 봐요.
사과 종류가 칠백여 가지가 있다 그러셨거든요.
어. 그 중에서 지금 키우시는 품종은 몇 가지세요?
네. 저희는 여섯 가지 키우고 있어요. 일단은 계절별로 수확할 수 있는 시기가 있는 사과들이 다 있거든요.
음,
여름 사과, 가을 사과, 겨울 사과.
그렇게 계절별로 다 사과를 수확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색도 다르고 맛도 약간씩 달라요.
사장님, 커피도 배우신 거예요?
어, 네. 여기 바리스타 자격증 있습니다.
어, 바리스타 자격증 따신 거예요?
네.
얼마나 공부하셨어요?
공부 진짜 짧게 했어요. 네, 그 전에도 원래 그 알바 같은 걸 많이 했었어가지고.
사장님, 이건 뭐예요?
네. 아, 이거는 이제 사과 피자 하려고 이태리에서 고즈니 화덕을 하나 구매를 했었는데 그 매장 내에서 이- 이런 화덕을 이용을 하려면은 허가를 받아야 되더라고요.
아,
지금 그거를 못, 못해서 아직 못 쓰고 있습니다. 근데 또 나름 간지.
아, 네.
<laughs>
되게 뭔가 있어 보여요.
그죠. 반갑습니다. 애플팜페입니다. 돈가스에 같이 나오세요.
이렇게 설명해 주시나 봐요.
아, 그 어른분들은 <laughs> 잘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손님이 가져가시는 게 셀프인가요?
네. 저희 농, 그 시골이다 보니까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근데 아까 전에는 어르신들은 직접 갖다 드리지 않으셨어요?
옛날 어르신 분들은 셀프 서비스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세요.
음. 음.
워낙 그런 시대를 안 살아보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배려 차원에서 갖다 드리신 거예요?
그렇죠.
모든 음식의 마무리는 사과네요?
네. 딱 포인트 되고 좋아가지고. 그리고 또 음식 먹으면 또 달달한 거 땡기잖아요.
네.
그럴 때 후식으로 딱 먹기 좋은.
카페가 되게 외진 곳에 있잖아요.
네.
홍보는 보통 어떻게 하세요?
어, 지금 인스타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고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로 찾아서 들어오시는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리뷰 이벤트 같은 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첫 화면은 저희 홍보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 열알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전시를 해놓고, 그리고 저희 네이버 플레이스에 영수증 리뷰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수제로 만든 사과칩 드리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메뉴잇은 어떻게 쓰시게 되신 거예요?
농촌이다 보니까 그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손님들이 주문을 하러 카운터로 오시면 제가 요리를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좀 이런 부분을 보완을 할 수 있을까 하다가 메뉴잇이라는 프로그램을 찾게 됐습니다.
선택하시니까 확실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으세요?
네, 일단은 소비자가 보기에도 편해야 되지만 사용자가 편해야지 프로그램이 계속 더 잘 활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사용 방법이 쉬웠어요. 제 휴대폰 만지는 것처럼 되게 기능이 간편했기 때문에 그런 점이 메뉴잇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시골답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오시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애플팡페입니다. 제가 의자 좀 편한 걸로 바꿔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르신분들한테는 거의 맞춤 서비스네요.
아, 그렇죠. 이제 손님에 따라서 달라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못 하시는데 그냥 하세요 이러면 어, 화나잖아요. <laughs> 에스프레소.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어, 일단 앞으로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게 되면 그 많은 일들을 겪게 되실 거잖아요.
네.
근데 조급해 하지 말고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즐기다 보면 돈은 자연히 쫓아오는데 돈을 쫓으면서 조급해하면 사실 오던 복도 날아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요.
네. 오늘 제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동네 씨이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됐죠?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